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6월 12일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저께 미국 시장의 흐름을 지금 보면 미국 시장은 좀 양호하게 흘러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미국 쪽은 어저께 강보합으로 마무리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졌었고요. 근데 미국 시장 같은 경우도 다음 주부터는 전체적으로 약간의 변동성이 좀 강화되는 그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FOMC 회의를 좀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부분과 같이 맞물려서 금리를 좀 인상을 시키는 그런 부분들 요번에 좀 예정이 돼 있는데, 그 부분들에 의해서 그 다음 주부터는 미국 시장도 본격적으로 어느 정도의 좀 방향성을 잡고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걸로 좀 예상이 됩니다. 어찌됐건 미국 시장은 지금 굉장히 좀 양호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졌었고요. 우리나라 시장을 살펴보면 지금 아침 장 시작을 하면서 소폭 상승 출발 지금 진행이 됐었는데, 상승 출발한 이후에 약간 소폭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이 부분은 오늘 중요한 이슈가 있습니다. 오늘 중요한 이슈가 있는데, 오늘 북미 회담이 진행이 되는 그런 과정 하에서 지금 대북 관련된 종목들이 어저께 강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었습니다. 근데 오늘 그 부분이 연속성을 갖고 움직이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요 부분을 좀 예의주시해서 한번 좀 잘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연속성을 가지면서 움직여 나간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직전 고점 있는 자리 8만원 있는 자리 위쪽으로 돌파치고 나갈 수도 있는 부분인데, 지금 중요하게 봐줘야 될 부분이 그동안의 북한과 미국과 회담, 북미 회담에 대한 어떤 기대 심리에 의해서 지금 이만큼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됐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막상 북미 회담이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 과연 그 부분 기대 심리가 여기 있는 자리에서 소멸이 되면서 아래쪽으로 추가적으로 더 미끄러져 내려갈 것이냐, 아니면 연속성을 가지고 위쪽으로 올라갈 것이냐 하는 부분인데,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은 좀 약간 눌리는 그런 형국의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죠.
눌림 지지를 받으면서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7만원 있는 자리에 지지권역을 확보를 시키면서 반등을 하느냐, 그렇지 못하고 7만원 있는 자리를 아래쪽으로 깨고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향후에 대북 관련된 종목들 쪽에 어떤 방향이 결정이 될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대북 관련된 종목들의 가장 대표적인 종목은 현대건설, 그 다음에 현대엘리베이터를 꼽을 수 있겠고요. 요 두 종목은 좀 예의주시해서 한번 잘 한번 좀 지켜보시면은 좀 좋을 것 같고요. 12만원 있는 자리 그 부분에 어떤 식으로 좀 반응을 해서 움직여 나갈 것이냐. 현대엘리베이터는 12만원 지지권역 확보하고 다시 상방 쪽으로 턴이 들어갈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좀 한번 보시면은 좀 좋겠고요. 아직 시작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잠시 후에 북미 회담이 진행이 되는 부분에 따라서 오늘 시장 대북 관련된 종목들은 아래 위쪽으로 좀 요동을 좀 칠 걸로 그렇게 좀 보여지고 있으니까 대북 관련된 종목들 예의 주시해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시장을 지금 보면 시장은 지금 박스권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으로는 2400포인트, 위쪽으로는 2500포인트, 그 사이에 중심축이 2450포인트 중심축으로 지금 박스권에서의 등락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내일은 선거입니다. 내일은 선거의 휴장이고요. 그리고 모레의 어떤 모레가 quadruple witching day예요. 그러니까 선물, 옵션, 그 다음에 개별 주식 선물, 개별 주식 옵션 해서 만기일인데, 계속적으로 강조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 뭐냐면 어저께 외국인들이 선물 쪽에서 약간 7,000 계약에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기는 했어요. 그러면서 포지션이 약간의 변화가 좀 잡히기는 했지만 지금 외국인들, 그 다음에 기관들, 요 위쪽에 있는 부분은 외국인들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은 투신 쪽과 그 다음에 금융투자 쪽인데, 지금 외국인들과 그 다음에 기관들 쪽의 어떤 포지션을 보고 개인들의 포지션을 보면 전체적으로 지금 타협을 보기가 제일 좋은 자리가 코스피 200 지수로 312포인트가 지금 현재 타협을 보기가 제일 좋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312포인트 있는 자리에서 타협을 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312포인트 만기일날 만기지수 312포인트에 해당하는 부분이 종합주가지수로 따지면 2430포인트에 해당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의 어떤 움직임이 지금 현재 종합주가지수가 한 2470포인트죠. 2470포인트인데 위쪽으로 그냥 바로 치고 넘어가는 그런 관점보다는 일정 부분 지수는 좀 누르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본격적으로 방향성을 잡아나가는 부분은 만기일이 지난, 다시 말씀을 드리면 목요일이 지나고 나서 금요일날 아니면은 다음 주 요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장의 방향성을 잡아나갈 걸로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말씀을 드렸던 전략과 좀 유사하게 종목별로는 일정 부분 개별 종목 위주로 좀 접근을 하면서 짧게 짧게 단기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해 나가되 전체 시장을 보는 view는 다음 주로 넘기는 게 좋겠다. 그래서 다음 주에 본격적으로 위쪽으로 올라가느냐 그렇지 못하느냐를 일단 좀 보면서 방향이 위로 가느냐 아래로 가느냐가 만기일, 돌아오는 목요일이 quadruple witching day니까 이 만기일 지나고 나서 본격적으로 방향성을 확인을 하고 그 방향성에 맞춰서 좀 대응을 해나가는 전략, 요 부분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을 좀 드리면 지금 현재는 전체 시장에 대해서 종목별로 짧게 짧게 대응은 하되 전체적인 큰 흐름은 일단 관망, 그 다음에 일부 현금을 좀 확보해 놓고 앞으로 향후에 나올 방향성에 대비하자, 이렇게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시장에 좀 접근을 하면서 대응을 해 나가시면 좋겠고요. 지금 대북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다시 스물스물 기어 올라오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이 일부 좀 보여지고 있으니까 대북 관련된 종목들 계속적으로 좀 예의주시해서 잘 좀 지켜보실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자, 주식은 요 정도로 일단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